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차량은요, 아우디 뉴 에이식스 사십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장기 렌트로 타시다가 본인 명의로 변경을 해주신 실질적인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쭉 보시면 스푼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쭉 보시면 본넷 쪽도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살펴볼게요. 범퍼 쪽 보시면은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칠공 밀리미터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네, 좋아 보이네요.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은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뒤쪽 휠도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역시나 좋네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오 점 구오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트렁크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아주 깨끗한 상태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이어서 볼게요. 뒤쪽 휠이고요. 생활기스 림 끝쪽 살짝씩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 네, 컨디션 괜찮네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칠천오백오십팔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은 핸들 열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뒤쪽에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서부터 살펴볼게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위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거 현재 오늘 비 와서 빗방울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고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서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보시면 이 열 공간 넉넉하고요. 앞쪽에 이 열에도 오토 에어컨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도 한번 쭉 보시면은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하네요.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쭉 볼게요. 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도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디퍼런셜 기어도 볼게요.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인데요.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 이렇게 많은 부분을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아우디 뉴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